기적의 양식 말씀입니다. 속량 받거나 구출되지 않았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은 죄나 사탄으로부터 속량 혹은 구출되지 않았다고 말할 때 사람들은 이 내용을 잘 이해하지 못합니다. 누가복음 일 장 육십팔 절에서 보듯이 성경에서 속량에 대해 말할 때는 유대인들에 대해 말하는 것입니다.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유대인들은 율법의 저주 아래 있었기 때문에 속량받아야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따라서 바울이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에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라고 말할 때는 우리라는 표현을 잘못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그는 유대인으로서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이방인들은 율법 아래 있던 적이 없기 때문에 율법의 저주로부터 속량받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십팔 절은 이방인들을 하나님으로부터 떠나는 사람들, 약속에 대한 이방인들, 이 땅에 소망이 없고 하나님이 없는 자들로 묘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인과 이방인이 함께 모여 유대인도 이방인도 아닌 한 새 사람을 이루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이 새로운 피조물은 우리가 오늘의 본문 구절에서 읽었듯이 이전에 존재하지 않았던 완전한 새로운 사람입니다. 새로운 피조물은 새로운 종족이며 당신은 그리스도께 속했습니다. 따라서 당신은 거듭나서 새 생명으로 태어났습니다. 이제 당신은 그리스도의 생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에게는 속량받거나 구출되어야 할 과거가 없습니다. 당신이 거듭나기 전에 가지고 있던 옛 본성은 그리스도의 신성한 본성으로 대체되었습니다. 이제 당신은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생명과 본성을 가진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나는 부활 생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속량받지 않았고 구출되지 않았습니다. 나는 이전에 존재하지 않았던 완전한 새로운 사람이며 초월적인 성령의 생명으로 삽니다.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아멘.